초청을 굉장히 많이 받았잖아요. 그래서 받았던 평가 중에 어, 배우분으로서 좀 기분 좋았던 평가라던가 아, 우리 영화를 이렇게 좋게 봤구나라는 부분이 있으셨는지랑 이런 부분 때문에 우리 영화가 좀 초청을 받은 것 같다, 사랑을 받은 것 같다 자랑을 해주신다면 어떤 부분이 있고.
공식 초청을 받으셨는데 이 영화가 어떠세요? 어떤 평가 좀 혹시 기분 좋은 평가가 있으셨나요?
저는 사실 그 어, 감독님이 전화해서 영화제 가게 됐다는 어떤 자랑만 밖에 못 들어가지고 <laughs> 영화제의 실질적인 객관적인 평가는 제가 모릅니다.
아, 그럴 수 있죠.
그냥 난리 났답니다. 뭐 이러면 있잖아요.
예.
그 정도.
<laughs> 아, 난리 났다. 예.
그런 그 평가를 받을 수 있었던 원동력이 제가 또 감독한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
예.
처음에 감독 지치면 안 돼 라고 채찍질했던 저의 어떤 격려가 원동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
예. 아, 모든 공을 모든 공인 공을 본인에게.
자, 장영남
<laughs>
그죠. 뭐 다는 아니더라도 스타트는 저 잘하는 거죠.
네, 그 영향이 있었다.
예.
장영남 배우는 어떠세요?
어, 그 어려운 어려운 질문이기도 한데 어, 저는 그 감독님의 열정과 또 스태프분들의 역시 그 노고가 저희 영화 그리고 배, 배우분들의 빛나는 연기가 또 저희 그 영화가 이제 좀 먼 곳에 계신 분들한테 그 마음에 닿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
음. 그렇죠. 음. 음.
또 요즘 굉장히 한류잖아요. 세계적으로 우리 송강호 선배님께서도 정말 칸에서 너무나 정말 위대한 상을 받으셨고, 어, 그래서 뭐 이제 그런 기회들을 통해서 또 저희 감독님의 어떤 그 노력, 열정이 그들에게 마음이 닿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저희 영화가 굉장히 새로운 것 같아요. 저는 새롭고 좀 신선한 것 같아서 어, 그분들도 굉장히 흥미롭게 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